7번이요.
점사를 쇼핑하러 다니는 듯이 다니냐 그러시는데 약간 중독인 것 같아.
아니, 선생님 굿하겠다는데 뭘 그렇게 저한테 그러세요? 그럼 딱 한 번만요.
박수무당 쇼핑하듯이 점사 보는 것도 쇼핑하듯이 명품 고르듯이 여기가 무슨 백화점이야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네. 근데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이 딱히 그렇게 삶이 팍팍한 것도 아니고 결혼해서 잘 살고 있고 자식도 잘 되고 있는 형국이고 무엇이 궁금하고 답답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고 왔냐 그러셔.
저 너무 하고 싶은 일이 많고 그냥 바라는 게 많은데 제대로 되는 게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선생님만 믿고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. 선생님 방송에서 뵀는데 너무 이것저것 막 너무 잘 맞춰주시고 그리고 하시는 말씀들이 너무 제 마음에 쏙쏙 꽂혀서 제가 여기까지 <laughs> 선생님 만나러 왔어요.
근데 그래요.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는데 그 말을 듣고 이제 신령님도 하시는 말씀이 너는 무슨 점집을 점사를 쇼핑하러 다니는 듯이 다니냐 그러시는데,
진짜 제가 이렇게 점을 많이 보긴 하거든요. 점을 보고 이제 <laughs> 박수무당 선생님들을 많이 찾아뵙긴 하는데 그게 쇼핑하러 다니는 게 아니고 저는 정말 제가 뭐 이렇게 점도 보고 굿도 하고 그렇게 해서 좀 저희 가족이나 제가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 다니는 거지 그런 거 아니.
아니 그러니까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남편 직장도 뭐가 뭔가 이 은행들 이런 것들이 조금 보여지는 형국이라서 금융이나 뭐 그쪽으로 회계나 뭐 그런 거를 하시는 거 아니에요?
그렇긴 한데 그나마 지금 남편이 사주가 뭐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이제 정말 지성을 들여가지고 계속 선생님들 찾아다니고 굿하고 그래서 지금 남편이 잘 된 거지. 남편은 원래 능력이나 재주가 없는 사람이에요. 지금 저 때문에, 저 덕분에 지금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거지. 혹시라도 명령 뭐 퇴직을 하거나 그런 일이 없게 지금 이 자리에서 좀 쭉쭉 잘 나가고 그럴 수 있게 좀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.
아니 그래, 남편은 그렇다 치더라도 자식도 내가 봤을 때는 문제될 게 없다는 공수가 나오는데 말로 먹고 살아야 되고 외국어로 뭔가 이 외국어가 이렇게 술술술 나오는 형국이라.
네, 선생님. 네. 네. 외고 다녀야지. 외고 다니고 이제.
잘났네 자식 하나는. 잘 키웠구만.
감사합니다. 이게 다 선생님들 덕분이에요.
<laughs> 그걸 왜 선생님들 덕분이야?
계속 저한테 이렇게 좋은 기운 주시고 그러니까 저희 집 계속 잘 되는 거거든요.
아, 그래. 뭐 그거는 뭐 일리가 있는 말이긴 하지. 어쨌든 우리는 잘 되고자 빌어주는 사람들이니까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엄마가 여기까지 이렇게 막 사연을 신청해서 올 만큼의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문제는 없어 보여.
얘 이제 대학 가야 돼요, 선생님.
알아서 잘 갈 얘야. 운기가 나쁘지 않은 걸 뭐. 그렇다고 얘가 지금 뭐 성적이 떨어지기를 했어, 뭐를 했어.
아, 그래도 혹시 시험 볼 때 이렇게 뭔가 몸이 아프거나 그렇게 해서 잘 못 갈 수도 있잖아요.
엄마, 내가 봤을 때는 엄마는 약간 구세 뭐 이런 뭐 이런 치성 부정 뭐 이런 거에 약간 중독인 것 같아.
아, 선생님, 진짜로 제가 삼재 때마다 계속해서 그 선생님들한테 가서 이렇게 뭐 이거 쓰고 그렇게 해서 제가 다 막 오늘 막 아군을 피해간 거지. 아, 진짜 다 선생님들 덕분이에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이번에도 정말 치성을 드리는 마음으로 선생님한테 온 거거든요.
정말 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엄마 같은 손님만 있으면은 진짜 빌딩 세우겠다. <laughs> 이거는 여담이고, 엄마 내가 봤을 때 굳이 나쁘다 그러면 해야 되겠지, 안 좋다 그러면 해야 되겠지. 신령님께서 너 되게 영악하다 괘씸하다 그러셔. 남편 걱정하는 척하면서 아들 걱정하는 척하면서 아들 위하는 척하면서 결국에는 너는 그 사람하고 어떻게든 더 만나볼까, 뭐 어떻게든 좋은 기운이라고 받아보겠다는 핑계 삼아서 굿하고 치성하고 기도도 간다 그러면 따라다니는 형국이었나 봐. 네가 하고 다니는 꼬락서니에서부터 집안은 개펑 5분 전인데 무조건 나와갖고 너는 남편이 벌어다 준 돈으로 다 굿할 생각이나 하고 치성할 생각이나 하고. 그러니까 신령님이 박수무당 쇼핑하듯이 점사 보는 것도 쇼핑하듯이 명품 고르듯이 여기가 무슨 백화점이야? 엄마 생각을 단단하게 하셔야 돼. 지금 내 말이 서운하게 들리고 야속하게 들릴지 몰라도 저는 그런 식으로는 굿은 안 합니다. 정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거지, 엄마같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잘 될 사람들한테 굳이 뭐더러 굿을 하라고 그래.
아니, 선생님, 굿하겠다는데 뭘 그렇게 저한테 그러세요?
안 해도 될 거를 왜 하냐라는 말이야. 그 돈으로 엄마의 그 살림살이에 청소나 좀 하고 살림살이에 보태서 쓰란 말이야. 집안이 먼저 화목해야지 굿을 해도 뭔가 굿이 덕이 있는 거지. 집안은 날라바이쇼 개판 5분 전인데, 예? 굿을 한다고. 우리의 목적은요, 가화만사성, 집안이 잘 돼야지 모든 일이 잘 된다라고 하는 게 근본이라면 근본인 거예요. 집안은 개판은 5분 전이고 남편은 계속 돈은 어디다 갖다가 쓰냐면서 투닥거리는데 그걸로 부부싸움은 해가면서 내 새끼 잘 되라고 다 쓰는 건데 너는 그런 말 하지 말라고. 엄마 본인이 윽박지르시죠?
그럼 딱 한 번만요. 딱 한 번만 굿 한 번만 해주시고 제가 선생님 안 찾아올게요.
아니, 그게 한 번인 게 아니라 엄마는 지금 내가 아니어도 어디 가서든 사실 할 판이야. 나는 집안부터나 깨끗하게 치우고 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, 남편 따뜻한 밥이나 해서 먹이고, 아들 따뜻한 밥이나 해서 먹이고, 그렇게 해서 하라는 거야. 그럴 돈으로다가.
대청소 다 하고 그러고 나서 한 한 달쯤 후에 선생님 다시 찾아뵈도 돼요?
이 할미가 단단하게 얘기하는데, 너는 굿을 굳이 안 해도 될 거를 하지 말고 일을 벌리지 말고 네 가정을 그렇게 지키는 게 굿하는 거하고 똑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요. 여기 가서 굿하고 저기 가서 굿하고. 엄마 본인이 1년에 굿 몇 번 했어요? 작년 한 해만 그래 해봅시다.
7번이요.
6, 7번 했어요? 그럼 그거 다 6, 7번 한 집에서 했어? 다 각기 다른 집에서 했죠.
아니 다 주시는 기운이 다르니까 제가 기운을 다 받으려고 다 각자 다른 분한테 한 거죠.
그러니까 엄마는 라면도 이 라면도 <laughs> 맛있으니까 이것도 사고 저 라면도 <laughs> 맛있으니까 저것도 사고, 결국에 쇼핑하듯이 하도 내 말이 맞네.
잘못된 건 아니잖아요, 그게.
아니 엄마 한 번을 진득하게 굿을 했으면 기다려 기도하고 그러면 그 집에 다니면서 기도하고 그러면서 해야지. 아니 7번 동안 굿을 각기 7번을 했다라는 게, 아, 엄마는 진짜 나는 내가 봤을 때 진짜 존경해. 내가 아까 얘기했지, 엄마 같은 신도만 있으면 빌딩 세우겠다고.
제가 선생님은 선생님한테 계속 다닐게요.
아우 진짜.
아 진짜 이번에 선생님이 저를 너무 편안하게 해주실 것 같아서 이번에 정말 정말 선생님만 믿겠습니다.
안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나한테 굿을 해달라고 하면 내가 해줄 수는 있지만 지금 잘 되는데 굳이 할 필요는 없다 이거야.
제가 선생님 말씀대로 정말 잘할게요.
아, 저거 대단하다 대단. 아우, 아우 진짜 씨. 아,
예, 선생님 진짜 집안 가서 집안 정리 잘하고 아이 먹을 것 잘 주고 남편한테도 잘 챙겨주고
그래요. 일단 그것부터 해봐. 그래 내가 부탁할게. 진짜 진심으로 내가 부탁할게. 얼른 빨리 가서 밥 해줘.
다시 뵙겠습니다.
<laughs> 아우 진짜 오지 마. <laughs>
네, 오늘 점사 어떠셨어요?
선생님 정말 너무 멋있으시고요. 선생님이 꼭 저한테 굿을 해주실 때까지 그때까지 계속 전화 드릴게요. 꼭 받아주세요, 선생님.